정적 속에서 산 지 일주일쯤 지나자 무언은 서서히 부끄러워졌다. 도대체 아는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에게, 어디에 존재하는지조차 불확실한 사람들에게 어쩌자고 끈끈한 유대감을 느끼고 시간과 열정을 바쳤단 말인가. 길에서 마주친데도 아무도 서로를 알아보지 못할 터였다. 이제 그의 일상을 궁금해하고 당신의 존재 자체가 소중하다고 속삭여주는 타인은 하나도 없었다. 어떤 밤에 꿈을 꾸었다. 꿈에서 그는 그냥 내가 대신한 걸로 해주면 안 되느냐고 누군가에게 애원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 상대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는데 깨고 나니 당연히 세영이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의 인생에 그런 부탁을 할 만한 사람은 세영 말고는 없었다. 거의 흐느끼면서 잠에서 깼다. 꿈의 여운은 길었는데 씁쓸한 것만은 아니었다. 아쉬운 느낌과 함께 단맛이 입안에 오래 남았다. 좀 전까지는 맑고 강인하게 보이던 바다가 잔잔한 바다로 바뀌려 하고 있었다. 내일의 파도는 어떨까? 무언은 궁금했다. 무언의 예측과 관계없이 불과 두어 시간 후면 하늘에 급작스러운 비구름이 몰려와 바다에도 거센 비를 뿌릴 것을 그는 눈치채지 못했다. 이 계절은 머지않아 끝날 것이다. 바지 주머니 속에서 전화가 울렸다. 세영이었다. 그는 조그맣게 헛기침을 하고서 전화를 받았다.